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 여기에 이제 불이 들어와요. 그러면은 요 아이알 센서가 이제 요 빛을 쏘고 받는, 아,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요거를 한번, 어, 스코프로 연결하기 위해서 여기 그라운드 이쪽에 한번 그라운드를 연결을 하고, 음, 잠시만요. 그 다음에 여기, 어, 파형을 보기 위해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그리고 한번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제 손을 감지를 하면, 아, 얘가 이제 동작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손을 떼면 다시 하면 꺼지고, 아, 빛이 너무